자, 구십오 페이지 사 번입니다. 자, 문제 출제자들은 어떻게든 우리가 봤을 때 뭔가 익숙하지 않게 내려고 노력해. 알겠지? 근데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모양이라고 해서 우리가 모르는 이론으로 나올 리가 없잖아. 안 그래? 오늘 일 더하기 이 알려줘 놓고 갑자기 이 곱하기 사 해보세요. 이런 건 안 낸단 말이야, 절대. 맞잖아. 우리 시험 범위에 더하기밖에 없는데 곱하기를 왜 내? 알겠어?
네.
그러면은 아무리 다르게 생겨도 일에다가 추가 뭐 이 이렇게 적어 놓는다고 해도 우린 이거를 일 더하기 이라고 인식하면 되는 거잖아. 모양이 달라도.
네.
알겠지? 그래서 이거를 꼭 자신감을 갖고 해줘야 모양이 이상하게 나와도 할 수 있는 거라고. 알겠지? 자, 합니다. 일단은 모양이 이상하게 생긴 게 누구 때문에 이상해? 요 뾰족한 거 얘 때문에 좀 이상한 거잖아. 나머지는 우리 아는 거잖아. 이거 뭐야? 이거 사다리꼴이잖아.
네.
인식 못해도 문제 나와 있어 이미. 여기 평행하다, 여기 평행하다 이거 있다, 그치? 그러면은 사다리꼴은 자기가 확신을 가지면 뭐가 느낌이 드냐면, 우리 풀 때 사다리꼴에서 이런 거 있었거든.
네.
이거 풀 때 이걸 이렇게 쪼개가지고 여기에 삼각형 하나, 여기에 삼각형 하나, 두 개로 쪼개가지고 문제 풀던 거 많이 봤잖아.
네.
많이 풀었잖아 이거를. 그러면 그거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그냥 접근해주면 돼. 아, 여기서 여기 이렇게 대각선 그어가지고 삼각형 두 개로 쪼갠 거구나 이렇게 생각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냥.
음, 네.
이해되겠죠? 자, 그래서 y를 먼저 구하러 갑니다. y를 구하려면 누구누구 사 대 육 이렇게 해야 되겠네. 따라왔어?
네.
사 대 육은 y 대 구 이렇게 하면 됩니까? 그래서 이거 이거 날리면 이 대 삼이죠? 요거 요거 날리면 삼이죠? 그래서 y가 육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요걸로 이제 풀었지? 이제 이거 풀면 되는 거지. <coughs> 자, 그럼 이쪽에서는 이거 대 이거가 되는 거잖아. 맞지? 근데 그게 지금 여기랑 여기가 몇 대 몇이었어? 이 대 일이었잖아. 맞지? 그러면 여기랑 여기도 일 대 이가 되는 거 맞습니까?
아, 네.
그러면 L 대 이엘이라고 적어볼게. 여기 케이케이가 아무 의미 없듯이 여긴 엘 이엘도 아무 의미가 없어. 그냥 그냥 몇 대 몇이라고 말하는 것 뿐이야.
네.
되겠죠? 그러면 여기 대 여기는 또는 여기 대 여기는 몇 대 몇이 되겠어? M 대 뭐 이엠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네.
일 대 이라는 말을 그냥 계속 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여기는 K, L, M을 다 지우고 봐봐. 일 대 이, 일 대 이, 여기도 일 대 이 이렇게.
되겠어? 근데 왜 저렇게 된다고? 왜 저렇게 된다고? 닮음이라서, 닮음이라서. 닮음이라서 되는 거야. 요 삼각형이랑 요 삼각형이랑 두 개가 닮음이란 말이야. 포함하는 닮음이잖아. 그래서 왼쪽 요만큼의 비와 요만큼의 비가 똑같은 거야.
네.
이해되겠죠? 어. 그래서 이제 저 x 구하러 갑니다. 이거 엉망진창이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요만큼 대 요만큼이 몇 대 몇이라고? 일 대 이라고. x 대 육 이렇게. x가 그러면 삼이 나오는 겁니다.
아,
이해되겠죠?
네.
그래서 마지막에 두 개 더 해달라고 하니까 답은 구가 되는 겁니다.